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좋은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질문 내용은 주식 위기가 곧 올 거니까 빨리 빚 갚고 정리해라. 아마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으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물어보시는 건데 간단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주식 폭락한다, 부동산 거품 꺼진다 이런 말은요, 연례 행사로 매년 나오는 말입니다. 제가 지금 주식을 20년째 하고 있거든요. 물론 공백기가 많이 있었지만 저는 성인이 되자마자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때도요, 지금이 최고점이니까 위험하다 이런 얘기 매일같이 나왔고요. 이제 곧 있으면 폭락한다, 위험하다, 폭락 시그널이 왔다 이런 얘기 거의 단골로 나왔습니다. 물론 실제로 위기가 왔죠. 오긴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아무도 정확한 시기를 얘기해 주진 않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이제 곧 폭락이 올 테니까 현금화 시키고 관망해야 된다, 이런 식입니다 항상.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에 2021년 8월 2일에서 2022년 5월 17일까지 폭락하고 나서 2022년 5월 18일부터 상승장이 온다는 100% 보장이 있다면 당연히 전량 매도 후 5월 18일부터 풀대출 받아서 재진입을 하는 게 맞습니다. 손해볼 걸 뻔히 알면서도 들고 있으면 바보죠. 주가가 오를 걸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바보입니다. 자, 그런데 그 누구도 이렇게 정확한 날짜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이죠. 그냥 막연하게 곧 폭락장이 오니 주식 정리하고 현금화하세요. 여기에서 말하는 곧이 3개월인지 6개월인지 1년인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누군가 이렇게 말하고 나서 두 달 후에 폭락장이 오면 그러겠죠. 여러분, 제가 뭘 했습니까? 분명히 폭락장 온다고 했죠? 제가 맞췄습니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5개월 동안 상승하다가 6개월째 폭락장이 와도 여러분, 제가 뭘 했습니까? 제 말이 맞죠? 곧 폭락장 온다고 했죠? 제가 말한 곧은 6개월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만입니다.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지만 아무도 정확한 시기를 알 수는 없습니다. 또 예를 들어 볼까요? 2021년 8월 초에서 2021년 12월 말까지 하락장이 예상돼서 현금화를 시켰습니다. 근데 진짜로 내 예상대로 8월 초부터 폭락하기 시작하더니 11월 말까지 거의 20%가 빠졌습니다. 야, 이것 봐. 현금화하길 잘했지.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자, 근데 반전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12월 초부터 미친 듯이 급등을 하더니 12월 말까지 60%가 급등합니다.
아니, 기껏 4개월 동안 내가 20% 하락장을 피했더니 한 달 동안 60%가 뛰어버립니다. 결과적으로 손해죠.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요. 그 누구도 정확한 시기를 알려주지도 않고 알 수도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홀딩합니다. 만약 미래를 날짜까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당연히 세계에서 수익률이 가장 좋은 단 한 개의 종목에 빤스까지 다 팔아서 저는 매일 단타를 칠 겁니다. 근데 이걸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폭락장은 당연히 언제든지 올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 엄청 빠지고 있죠. 그런데 왜 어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어제 알려줬으면 전액 현금화 시켰을 텐데 말입니다. 정확한 날짜를 알 수 없다면 그건 그냥 모른다고 하는 게 맞는 것이고요. 저도 주가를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아예 포기하고 그냥 분할 매수로 수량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하는 순간부터 폭락장은 각오를 하는 게 맞습니다. 내일 당장 20% 빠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저도 현금 조절을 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할 때 아주 높은 확률로 진짜 폭락장이 올 것 같다고 하면은 30, 40% 정도는 현금화 시키고 대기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추가 매수를 들어가지 않는다거나 평소보다 소액으로 기간을 넓게 잡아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렇게 하다 보면 10번 중에 한 6, 7번은 적중합니다. 그리고 3, 4번은 실패를 하죠. 근데 내가 6, 7번 적중해서 이득을 본 금액보다 3, 4번 빗나가서 손해본 금액이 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게요, 급등장이 아주 짧은 기간에 급격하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300일을 잘 버티다가 현금화시킨 한 달 사이에 1년 수익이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제가 삼성전자 주가를 2019년 초부터 지금까지 한번 펼쳐놓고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를 해봤는데요. 이 빨간색 표시가 분할 매수 포인트입니다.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매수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예를 든 겁니다. 만약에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다면 최저점인 40,850원에 사서 최고점인 96,800원에 전량 매도를 했어야겠죠. 하지만 저는 전혀 주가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분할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 어떤 날은 좀 고점에서 걸리고 어떤 날은 저점에서 걸리고 어떤 날은 그냥 어중간한 날이 걸리기도 합니다. 제가 막 표시하고 개수를 세보니까 25번을 체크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100만원씩 25번을 분할 매수했다고 했을 때 평균 단가는 어떻게 나올까요? 최저점도 아니고 최고점도 아니고 아마 중간 금액에 딱 걸칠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주가가 아무리 요동쳐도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 내가 분할 매수한 기간 동안에 평균 금액에 딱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cost average 효과라고 하죠. 말 그대로 비용이 평균에 맞춰지는 겁니다. 분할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최저점과 최고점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최저점과 최고점을 안다면 분할 매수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폭락장을 정확히 알 수 있다면 폭락장에 전액 현금화 시켰다가 최저점에 몰빵해서 폭등 시기까지 홀딩하다가 최고점에서 전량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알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마음을 비우고 폭락장이 분명히 언젠간 오겠지만 뭐 그게 내일이 될지 15일 후가 될지 43일 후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홀딩하면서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 주가가 아무리 빠져도 수량은 줄지 않습니다. 결국 언젠가 폭등장이 올 것이고 과거를 되돌아봤을 때 야, 주가가 폭락했을 때 매수했던 게 지금에 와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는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그게 언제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수량을 늘리면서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제 말이 정답이 될 수는 없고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실 분들은 본인의 촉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해서 충분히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단지 저는 미래를 예측할 능력이 없고 저는 그것을 인정을 하기 때문에 아예 포기를 하고 그냥 돈 생길 때마다 줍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면 대답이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각자 소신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